예, 엠엑스와이님 그 캐릭 맞아요.
어? 내 방송에, 내 편집 영상에 나왔던 따발형이다. 따발! <laughs> 추룹.
어, 봉식이 형도 있다. 형, 봉식이 형 뚝배기 깨줘.
야! 따발! <laughs> 사냥도 몸빵이 좋고 전투 때도 몸빵이 좋으니까 살아남기도 편하고 빼기도 쉽고 징 찍기도 편하고 되게 좋은 점이 많습니다. 진짜 총사였을 때는 개끔살 나니까 그냥 나한테 칼 들어온다 싶으면 배려하기 바빴거든요. 칼이 저한테 모였다 하면은 그냥 배려할 수밖에 없었는데 뭐 거의 뭐 이, 삼 초 안에 죽어버리니까. 어? 졸라 센 형인데? 이 형 졸라 센 형이잖아. 나한테는 메롱 형이 있다고! 스타형 초센 거 알아. 그치만 나한테는 메롱 형이 있어. 가는 거야! 생존기 빠졌고 연스턴! 망컨 해준 다음에 다시 다시 연스턴 들어갔고, 아우씨, 다시 연스턴! 아, 연스턴이 아니라 감전의 공포에 그냥 잡았고, 연스턴 또 스턴 들어갔다. 감전 넣고 템, 아, 템페 쓰, 아, 적혈이구나. 템페 써야 된다 이제. 어우, 해도 안 쓰다 보니까 아, 이 신화 스킬이 두 개 되다, 되다 보니, 어, 뭐야, 이 형 스턴 들어갔고 템페스트, 템페스트! 연스턴! 어, 어, 오셨다. 템페스트 다 갈겨 그냥.
그냥 무조건 법사부터 쏘야 돼요. 그게 맞아! 연스턴! 다이! 감전 제대로 들어왔다. 개우졌다. 스택 쌓는 거 개꿀잼? 스택 두 개. 카메도 쓱쓱 그냥 여유 있으니까 감아주면서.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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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법사만 둘 다 죽었어. 이러면 나가린데? 으악! 진짜 내신 개좋죠. 이게 말이 돼? 스타형 졸라 센데?
네, 안녕하세요.
정상 이동 주문서 쓰리, 투, 원, 고! 일단 옥자 봐봐. 앱술 존나 쓰거든? 죽여봐 좀.
일단 옥자도 눈 깼어요.
응. 옥자 봐봐 계속.
앱도 씌웠어요.
어. 지금 앱, 앱, 오케이. 베르. 큐리 봐봐. 큐리 돌았어. 큐리 계속, 계속 꼽아!
윤부?
죽여! 그냥!
마비? 한사?
가비.
옥자 다시 왔다. 옥자 봤어요.
옥자로 바꿨어, 징.
옥자 공포 돌려놨어요.
공포.
윤부는 뛰, 윤부 들어왔어요. 앱도 씌웠고.
그렇지. 천사.
윤부. 한사 윤부.
나이스!
아이. 아, 버티면은 가는 거지. 천사 왔는데 이제.
야씨.
<laughs>
램이 지겼다, 진짜. 어, 여기 내 자리 존나 많음. 뭐야, 이거. 아, 야, 선봉왕 있어. <laughs> 조심해야 돼, 진짜.
어, 선봉형은 좀 빡세지.
메테부터 간다. 고! 베르 해야 돼. 선봉왕 깨어나면은. 베르, 베르키 누를 준비해. 저 형 졸라 세. 저 형 자고 있어, 지금.
저기서, 저기서 유일하게 리스펙하는 거는 선봉형밖에
나이스 메테 다이! 선봉 봐! <laughs>
뱉어버려요 그냥. <laughs> 선봉형한테.
형, 저 내신이에요. 예. 그때 총사였을 때 그, 어, 뭐야, 어, 화면 왜 이래? 어우, 씨.
아, 아우, 린드 저거 뭐 이상한 거 걸렸다. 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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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르. 맛있었어요? 앙 맛있송?
그러니까 꼬꼬인데요? 무빙이?
아, 두 개 스킬 동시에 던졌네. 아씨, 이거 쳐줘! 나이스! 어, 꼬꼬야, 엄마. 맞구나, 또. 짜잔. <laughs> 야, 징 야무지네, 그냥.
아싸, 분신정 또 죽었다.
따발! 구라고 자신있게 외쳤는데 뒤져, 뒤질 뻔했네.
와, 근데 배리어 진짜 개사기다. 반피에서 배리어 터지니까 만피네.
돌았다. 감전맨! 나도 감전. 제발. 아. 다이! 개쩔었어! 목자. 쳤네, 모기! 뭐야, 모기 개지존이네. 그냥 편안하게 딜해, 그냥. 가나요? 다이! <laughs> 역시 풍운맨은 격수지.
나이스!